예, 우리 허준 선생님 건강이 빨리 회복이 안 되셔가지고 염려가 됩니다.
아, 괜찮습니다.
예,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쉬지도 못하시고 정말 동분서주 하시니까 그나마 우리 애국 국민들이 힘을 많이 받고 있고요. 예. <laughs> 또 이렇게 우리가 실시간 채팅방을 통해서 또 이렇게 단결이 되고 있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예. 예.
오늘 우리 애국 당사의 그 폭파 시도를 한 일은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, 맞습니다.
예, 경찰에서 수사를 한다고 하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1년 넘게 경찰이 우리 애국 태극기 시민들한테 해온 거를 우리가 볼 때에 신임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들이 수사하는 거를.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뭐 개인적으로 보수들이 지금 해온 그 적폐에 대한 개인적인 앙심으로 이런 시도를 했다. 이렇게 수사를 갖다가 은폐하고 조작해갖고 지워버리지 않나 그런 걱정을 지금 크게 하고 있고요. 또 실질적으로 지금 현실적으로 우리 조원진 대표님과 그 다음에 애국당 주요 당직자분들 또 더 넓게는 우리 애국 시민들한테 현실적으로 신변의 위협이 지금 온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민들도 항상 주변을 잘 살피고 조심을 해야겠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지금 구치소에 계시는데 오늘 우리 애국 당사의 이 테러 시도도 그와 무관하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께서는 북한의 북계 김정은 대지의 지령에 의해서 지금 인질로 잡혀 있는 거 아닙니까? 이미
맞습니다.
2015년, 2016년부터 북한의 노동신문, 그 다음에 조선중앙TV에서는 박근혜 대통령이 우리 우방하고 해서 김정은의 그 정권 regime change를 그때 이미 논의를 해왔기 때문에 이거는 뭐 영국 로이터 신문이나 또 일본에서 발행되는 신문에 보도가 된 것입니다.
박근혜 대통령님께서 regime change를 하시려고 우방하고 논의를 하신 것을 보고 이 김정은이가 그 박근혜가 최고 존엄을 없애려고 지금 시도를 하고 있다. 그래서 이제 지령을 내렸습니다. 조선중앙방송을 통해서. 그래서 박근혜한테 사형 선고를 하고 그 박근혜 패당을 전부 북으로 끌고 오든지 아니면 극형을 처해서 비참한 종말을 보게 해라. 이렇게 지령을 내렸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냥 저 북한의 그 중앙조선 TV가 그냥 방송이 아닙니다. 그들이 말을 할 때에는 이 남쪽의 부역자들한테 지령을 내리는 겁니다. 공개적으로.
예.
그리고 노동신문도 그렇습니다. 근데 근래에 와서 그들이 우리 조원진 대표님을 대해서 굉장히 정말 입에 못 담을 욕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
예.
뭐 조원진 대표님을 뭐 제거해야 된다는 그런 뜻으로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이거는 저도 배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 배후는 우리들 가까이에서부터 저 북한까지 줄이 닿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경찰에서 이 수사를 어떻게 해가나 이 언론 쓰레기들은 이제는 우리가 볼 것도 없습니다. 경찰이 이 수사를 갖다가 어떻게 축소하고 은폐하고 조작해 나가나 우리가 이거를 잘 살피고 영등포 경찰서에서 우리가 대규모로 만일에 이들이 방향을 저들이 원하는 대로 그렇게 몰고 간다면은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습니다. 경찰서를 전부 다 때려 엎어야 됩니다.
맞습니다.
그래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이 지금 그놈들 지령에 의해서 인질로 지금 잡혀 있는 것과 오늘 이 테러범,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저 북계 돼지 김정은의 그 남한 IS라고 생각합니다. 이놈이 김정은의 부역자 IS입니다. 앞으로 이런 놈들이 얼마가 더 나올지도 모릅니다. 저는 상당히 지금 이들이 어떠한 위험이라도 다 감수하고 우리 이 자유 우파 세력을 없애는 데에는 앞으로도 더 위험한 일을 감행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놈은 정말 김정은의 지령을 받드는 이 저들이 말하는 남쪽의 이 IS 대원입니다. 드디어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저 괴뢰의 IS가 나타났습니다.
맞습니다.
그래서 지금 아주 위험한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더 힘을 합하고 아주 신경을 곤두세워서 주위 우리 애국 땅을 우리가 아주 철저하게 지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이 이 김영철이가 왔다 간 그 다음 날 30년 구형을 받지 않았습니까?
예.
이럴 때에 김영철이나 그 전에 왔던 뭐 김여정이나 평창올림픽 개회식 폐막식 그들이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워커힐 호텔에서 이틀인가 안 나오고 앉았다 하죠. 그들이 내린 지령을 다시 여기 와서 이 문가와 이 빨간 것들한테 다시 재부각을 시켰습니다. 니네 이거 지금 어떻게 하는 거냐? 이렇게 하고 호되게 그 지령에 대해서 재확인을 하고 빨리 수행할 것을 이것들이 촉구를 했죠. 예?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님의 30년 구형도 그놈이 김영철이 놈이 왔다 간 거하고 무관하지 않습니다. 이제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님의 그 선고일이 다가오고 있는데요.
맞습니다.
이거는 김세윤이 그놈 혼자 결정하는 것도 아닙니다. 또한 김세윤이가 문가나 저 림종석이 명령을 받고 저들끼리 결정을 하는 게 아닙니다. 그들 위에는 저 돼지가 있습니다. 저 돼지놈을 쓰러뜨리기 전에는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 항상 이렇게 저놈들이 불법과 위법과 완력으로 모든 국민과 그 다음에 이전에 우리 나라를 지키고 또 국정을 수행한 모든 분들을 다 잡아 가두고 굉장히 압박을 할 겁니다.
맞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가까이에서는 문가와 그 일당들을 우리가 빨리 이것들을 소탕을 해야겠고요. 그 다음에 북한의 그 regime change가 이루어져야 되고 지금 가 있는 우리 대한민국 뭐 남측 정부라 그러죠. 대한민국을 그들은 대표단이 가 있는데요. 이것들은 박지현이가 말하지 않았습니까? 응? 그 사람들을 뭐 보내는 거를 자기는 환영을 한다. 왜? 오래전서부터 북한에 대해서 긴밀하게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뭐 보내야 된다. 그 말 속에는 이미 박지원이 말하는 거에 의하면은 이미 저 북괴와는 오래전서부터 한통속이가 돼서 대한민국을 뒤집어 엎어서 적화 통일을 항상 음모하고 그들과 같이 수행해 왔다는 거죠. 그리고 적화 통일이 돼가고 있는 게 아니고 지금은 일단 저렇게 테러범까지 시도를 하는 거 보면은 그들은 이미 그들의 세상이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. 법도 없습니다, 지금. 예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개인적인 어떤 안락함이나 개인적인 어떤 기득권을 보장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나서지 않는 거는 결국에는 우리는 다 사망에 이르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오늘 우리 조원진 대표님, 우리 대한애국당의 테러범과 우리 박 대통령님이 지금 인질로 잡혀서 저렇게 감옥에 계시는 거는 다 지령을 받은 놈들의 그 부역자들의 그 실행인 걸로 제가 압니다. 네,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전화를 드렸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우리 소니아 채님, 야, 이렇게.
네.